살아볼 만한 인생입니다. 나이가 뭐가 두렵습니까? 아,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숲을 정글을 지나서 이 바닷가에 왔더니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. 전 바다를 좋아합니다. 아, 이 경치 보세요. 바... 멋있습니다. 이 아름다운 전경 감탄 감탄입니다. 오키나와에 이런 곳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일반 패키지로 오면은 이런 구경을 못 합니다. 제가 같이 자유여행을 오니까 아, 내 맘대로. 아, 근데 평일이고 정글 막 오는데 숲이고 사람도 하나도 없고 조금 부스럭하니까 이제 <laughs> 겁도 나고 그랬죠. 근데 괜찮습니다. 뭐 이 나이에 뭐 그런 거 두려워서 못 다니겠어요? 아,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지금 돌아봤습니다. 물이 지금 밀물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서 어, 멀리 나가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. 하, 물이 깨끗합니다. 고기들 다니네, 사람 다니니까 이렇게 저 앞에는 지금 막 물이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이런 아름다운 섬을 안 와볼 수가 있습니까? 제가 아, 자, 저 위쪽으로는 정글 밀림입니다. 가파르고 여기서 볼 때는 괜찮아 보이지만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. 어, 이건 뭐 불도 있고요. 또 갈 길이 가파른 언덕 계단을 올라와서 갈 길이 또 걱정이긴 해요. 뭐 아직 시간 여유가 든든하니까 패키지 여행 왔으면은 여기 이런 데 올 수 있나 모르겠네요. 네, 저는 이제 이렇게 홀로 나홀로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. 저 멀리 바다를 당겨 볼까요? 하, 밀물 지금 막, 어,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. 어, 파도가 조금 이쪽으로 붙네.
아름다운 풍경입니다. 이 풍경 속에 빠져들지 않을 수가 없겠죠. 자, 저의 모습입니다. 이 좋은 데서 여기에 제가 와 있답니다. 이렇게 Hi hi, 좋습니다. 아, 사랑합니다. 내가 즐거우면은 인생이 행복해지고 건강하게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저의 지론입니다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